구 번 문제 볼게. 좌표 평면 위 두 점에 대해서 에이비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 P의 좌표는 바로 내분점 공식 이용해서 육, 이라는 걸 찾을 수 있어. 근데 어떤 원이 직선 에이비랑 P에서만 만난대. 그럼 한 점에서 만나는 거니까 결국 P가 접점임을 의미하는 거지. 원이 있고 지금 원의 중심이 A, B거든. 얘 표준형으로 머릿속으로 바꿔보면. 그리고 직선 에이비가 이렇게 있으면 직선 에이비가 아이고, 한 점에서 만난대. 그 한 점의 좌표가 P 육, 이였던 거고 A점이 여기 있을 거고 B점이 구, 영 있을 거야. 그러면 우리가 접선에 대한 말이 나오면 기억해야 될 게 두 가지야. 원의 중심에서 접선까지 거리가 반지름인 거랑 두 번째는 원의 중심과 접점을 이은 직선이 접선과 수직이다. 그러니까 결론은 이렇게 하면 우리 수직이잖아. 그러면 점 두 개 연장선 그어서 얘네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용하는 거거든. 그 둘 중에 뭔가를 이용해서 우리가 힌트를 얻어야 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는 어차피 우리가 미지수 에이비 구하려면 에이비 관계식을 세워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뭐 얘랑 이 직선까지 거리가 반지름이다 해서 반지름조차 미지수니까 그 반지름을 얘 표준형 고쳐서 에이비에 대한 식 써서 해도 돼. 상관은 없어. 근데 사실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를 이용하는 게 조금 더 간편한 식이 나와. 그러니까 두 개를 적어보고 네가 시간이 조금 더 단축되는 방법을 선택해야 돼. 그러면 얘 기울기 먼저 적을게. 얘는 a 빼기 육분의 b 빼기 이. 걔랑 그 다음에 얘 기울기, 빨간 선의 기울기. 그러면 영 콤마 육이랑 구 콤마 영의 기울기니까 구분의 마이너스 육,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겠네. 곱했더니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는 거는 결국 얘가 이분의 삼이면 되지. 그럼 분수는 분수니까 대각선끼리의 곱이 같다를 이용해서 이비 빼기 사는 삼에이 빼기 십팔, 결국 삼에이 빼기 이비는 십사라는 A와 B의 관계식이 한 개 나와.
우리 문자 두 개면 관계식 한 개 더 구해야 되거든? 그 한 개 더 구할 때 뭐 점과 직선 사이 거리나 피타고라스나 이런저런 걸 써도 되고, 이미 원 위의 점이라는 거는 이 점을 주어진 원의 방정식에 대입해줘도 상관없어. 이게 제일 빠를 것 같아. 그러면 대입을 해주면 삼십육 더하기 사 빼기 십이 에이 빼기 사 비는 영. 결국 십이 에이 더하기 사 비는 사십. 사로 다 나눠주면 삼 에이 더하기 비는 십. 관계식 한 개 더 나왔지. 그러면 얘네 둘 연립하면 답이 나오겠지. 빼면 밑에서 위에 뺄게. 삼 비는 마이너스 사, 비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그러면 삼 에이는 십 빼기 비니까 십 더하기 삼분의 사, 삼분의 삼십사. 근데 삼으로 나눴으니까 구분의 삼십사. A는 구분의 삼십사. 그럼 얘랑 얘를 더하라고 했으니 얘를 구분의 십이로 고쳐서 계산하면 구분의 이십이 나와. 이십 번에 원방이 좀 깔끔하게 생겼거든? 원의 중심이 영 콤마 이고 얘 표준형으로 고치니까 반지름도 이야. 그 말은 즉 X축에 접하는 형태의 원인 거야. 이렇게 생긴 원. 그 다음에 점 A는 원 밖에 있고 B도 원 밖에 일 사분면 위에 어딘가 이렇게 있어. 이 마이너스 이, 오, 일. 그 다음에 P라는 점은 원 C 위에 있으니까 어디 있는지 몰라. 여기 위에 어딘가 움직이는 점인 거야. 그러면 삼각형 피에이비의 넓이 물어보면 고정시킬 수 있는 애가 에이비 변밖에 없거든. 에이비를 밑변으로 설정하고 그 에이비에서 점 P까지 거리를 높이라고 설정을 해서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지금 밑변은 고정인데 높이가 움직이는 애지. 그러니까 높이가 최고로 높아지면 되는 거야. 다시 에이비 얘는 고정이야. 그럼 P가 만약에 여기 있어. 그럼 삼각형 이렇게 만들 거고, P가 여기 있어. 삼각형 이렇게 만들 거고, 그러니까 높이는 점점 높아질 수 있는 상황인 거지. 그럼 높이가 최대가 된다는 거는 결국 높이 이렇게 해서 이 지점 어딘가 P가 있을 때가 최대가 될 거잖아. 그러니까 다시 한번 간단, 어, 문장으로 설명을 하면 원의 접선까지 거리를 구해야 돼. 그게 이게 높이가 돼야 최대겠지. 다만 이 접선은 얘랑 평행하게 그어야 돼. 평행하게 그어서 여기 거리 최대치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얘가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 어딘가 P가 있고 우리가 이렇게 삼각형을 그렸을 때 얘 넓이가 최대가 된다는 건 찾았어. 근데 지금 P의 좌표를 물어봤거든? 그러면 굳이 이 높이 길이를 구하라는 게 아닌 거야. 점 P의 좌표는 결국 우리는 높이를 구하려면 수선을 그어야 돼. 그러니까 P에서 에이비까지 이렇게 수선을 그으면 그 초록색 저 직선의 방정식 있지? 그 직선의 방정식 위에 P가 있는 거잖아. 그러면 초록색 직선의 식을 먼저 세워볼게. 우리 초록색 식에 대한 힌트는 에이비와 수직이라는 힌트를 가지고 있어. 수직. 그러면 에이비랑 수직이라는 건 에이비 기울기 삼분의 삼이니까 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려주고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지금 이 점을 지나고 있는 거지. 왜 이 점을 지나야 되냐면 어차피 최대가 되려면 원의 중심과 직선까지 거리의 반지름을 더한 게 최대인 지점의 P니까 이 점을 반드시 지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영 콤마 일을 지나는 직선이 초록색 직선이야. 그럼 y 빼기 이는 m, 아이고, m 나와 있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 빼기 영 안 적어도 되지. 그러니까 결론은 초록색 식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였던 거다, 이거. 그러면 지금 점 P의 좌표는 P라는 곳은 원과 초록이의 교점이지. 원방 나와 있잖아. x제곱 더하기 y제곱 빼기 사와이는 영. 얘랑 얘의 교점, 연립이야. 일 차와 이 차 연립은 무조건 대입법이잖아. y 자리에 얘를 그대로 넣어주면 돼. 그럼 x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x 더하기 이 제곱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나오지. X제곱이 이니까 x가 루트 이나 마이너스 루트 이거든. 그러니까 여기 교점, 여기 교점 하나씩 있잖아. 얘가 x자리가 루트 이였던 거고 이 점의 x자리는 마이너스 루트 이지. 우리 넓이 최대가 되려면 제일 멀어야 되니까 요 지점이지. 답은 이 번으로 갈 수 있다. 그러니까 넓이가 최대가 된다면 고정된 변을 밑변으로 설정하는 게 중요해. 그리고 원에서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거는 이 차 함수로 떠올리지 말고 원과 어느 공간 중심과 직선의 거리에서 반지름만큼 더하면 최대, 빼면 최소라는 걸 배웠으니까 그걸 이용해서 풀어야 되는 거야.
어, 이십일 번, 이십 번이랑 다른 문제긴 하지만 결국 원에서의 최대 최소를 물어보는 건 똑같아. 그러니까 비슷한 부분이 있는 문제야. 이십일 번도 이십 번이랑. 이십일 번에 씨원의 중심 좌표는 마이너스 육, 영이고 씨투의 중심의 좌표는 오, 마이너스 삼인데 직선 L의 식이 완성돼 있고 점 씨원 위의 점 P 움직이는 애다. 그 움직이는 애에서 직선 L의 수선의 발을 내리겠대. 그러니까 뭐 여기서 여기 수선의 발 이런 식으로 내린다는 거지. 그때를 에이치 원 이런 식으로 세운대. 그러니까 움직이니까 에이치 원의 좌표가 정확히 어딘지 모르겠어. 그 다음에 씨투도 마찬가지로 여기 위를 막 움직이는데 움직이다가 멈춘 거야. 여기에 수선을 내렸대. 그리고 얘를 에이치 투라고 하겠대. 그 에이치 원, 에이치 투 길이의 최대 최소값을 물어봤어. 내가 지금 우연치 않게 방금 수선 내린 게 최소값이겠지. 얘네 간격이 최소. 그럼 제일 멀리 있을, 뭐 여기 이렇게 하면 최대 거리 아니잖아. 제일 멀어야 되잖아. 그럼 여기서 이렇게 수선 내렸을 때, 여기서 이렇게 수선 내렸을 때, 지금 내가 표시한 거에서 에이치 원 다시랑 에이치 투 다시가 최대일 때 길이지. 그리고 에이치 원, 에이치 투 길이가 최소일 때 길이거든. 우리 항상 이런 거 풀 때는 원의 중심을 이용해야 돼. 중심. 어차피 중심을 이렇게 중심도 평행하게 이렇게 이어줄게. 자, 그럼 이제 집중해야 된다. 여기 간격이 이, 여기 간격이 이인 건 알 수 있어. 왜냐면 원 반지름 길이 아니까. 씨투 반지름 일이니까 여기 길이 일, 여기 길이 일인 것도 알 수 있어. 근데 문제는 우리가 여기 길이는 알 수 없어. 에이치 원, 에이치 투를 알 수 없잖아. 그럼 여기에 집착을 하지 말고 이 중심과 관련된 거리, 지금까 어, 다른 펜 분홍색으로 표시할게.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를 우리는 구할 수 있거든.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이 직선과 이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하면 돼. 그치? 평행하니까. 구할 수 있어. 분홍색 내가 지금 체크한 직선은 마이너스 육, 영을 지나면서 여기 수직이니까 얘 기울기랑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어야 되지. 그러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거지. 그러면 식을 세우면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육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리고 이 두 번째 분홍색 식도 마찬가지야. 얘는 오 마이너스 삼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거지. 그럼 y 플러스 삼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란 말이지. 그러면 이 두 직선 사이의 거리 얘를 구할 수 있으면 얘에다가 반지름 두 명 더한 게 최대값, 반지름 두 명 뺀 게 최소값이 돼버리는 거야. 그럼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할 때는 지금 얘 전개한 거야. 두 번째 전개하면 플러스 오. 음. 자, 이 두 식이야. 거리를 구하세요 하면 아무거나 한 식을 선택해서 이 위에 있는 점을 구하는 거야. 영, 마이너스 육 이런 애. 영, 마이너스 육을 선택한 다음에 뭐 여기겠지. 영, 마이너스 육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구하면 되지. 영, 마이너스 육에서 나머지 식 x 플러스 y 빼기 이는 영까지 거리 루트 이분의 마이너스 팔, 팔. 그러면 사 루트 이가 되거든. 내가 지금 형광펜 표시 여기 있지. 여기 간격이 사 루트 이라는 걸 찾은 거야. 그럼 최대값은 사 루트 이에서 반지름 각각 두 명 더한 거지. 이랑 일이니까 삼 더한 거고, 최소값은 저 거리에서 반지름 둘을 다 빼준 거야. 최대, 최소를 곱하래. 얘네 켤레 관계니까 곱한 식이어야 답을 체크할 수 있겠지. 그럼 십육이 삼십이 빼기 구니까 이십삼이 답이 된다. 이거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 이십일 번 되게 중요한 개념이야. 정리해놔야 돼, 최대, 최소.